아, 천일, 봅사입니다. 아, 오늘 토요일이에요. 아, 양력으로는 오늘 22년, 어, 22년, 아, 12월 3일이고, 음력으로는 11월, 아, 11월 10, 1일 경일이에요, 경일. 토요일. 천일이 오늘은, <laughs> 진짜 노논이 연불하려고, 너는 이 연부를 하려고, 어, 카메라 던졌어요. 시간은 저 뒤에 시계 나오죠? 오늘은 시계가, 시간까지 나오네요. 지금 4시대 뿐이라고. 오 시간입니다. <laughs> 자, 어, 어제 영상에는 천들이 무당! 하지 말라 뭐, 하지 말아라. 그 얘기가 어제 주된 얘기였는데, 오늘 얘기는, 무당! 할수 있으면 해라. 아, <laughs> 이 얘기입니다. <laughs> 아, 무슨, 이게 무슨 개똥 같은 소리냐고요? 아니지. 어제도 천일이 얘기를 했어요. 자신 없는 사람만 하지 말아라. 응? 어? 어리버리한 사람만 하지 말아라. 하는 거지. 똑똑하고. 잘난 사람은 해. 해야 좋지. 응? 응? 오늘은 그 얘기예요. 왜 해야 되는지. 응? 자, 부당, 뭐 제일명 제자, 뭐 법사, 뭐다 좋아. 그걸 왜 해야 되는지. 그 얘기. 그 얘기를 시간에 할 겁니다. 아, 참고로. 어, 이제 천일이 일요일날 그 실시간 방송을 도로 했는데 어, 보니까 이렇게 그냥 낮에 시간이 될때 영상 찍어서 올리는 게 언뜻 보게좀 편하네 <laughs> 그래서 당분간은 그 일요일날 생방송 안 합니다 아셨죠? 음, <laughs> 자 어, 우리가 현생에, 이 현생에 이렇게 살다 보면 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종교. 자, 불교, 기독교. 에, 그다음에 뭐야? 그 일반 교회 어? 자, 자, 천주교. 기독교, 그다음에 천주교. 뭐 기타 종교. 뭐 있다고 치자고요. 어? 있다고 쳐. 종교의 궁극적인 목적은 응? 크게 두 개로 나눠요. 첫 번째는 자기 깨달음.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뭐예요? 내가 죽어서 좋은데 가고자 이런 거거든. 응? 내가 그 깨달음으로 인해 가지고 내 인생 편안하고 응? 이 우주의 진리를 깨닫고 그런 것이 목적이고 두 번째 목적은 죽어서 지옥 안 가고 극락이나 천당 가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 그런 거란 말이야. 근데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우리 그 현실적으로 우리 그 민속 신앙, 우리 무속 신앙은 기복 신앙이에요. 기복, 응? 기복 신앙은 뭐냐? 내세, 내세 다음 생도 중요하지만 현실에서 잘 살게 달라는 복 달라고 하는 그 기복 신앙이란 말이에요. 기복 신앙, 오 복을 좀 주세요, 뭐 이런 거. 근데 불교에서는 그, 기복신랑 걔네들 아니에요, 그, 걸 자, 여러분들 잘못 알고 있는 거야. 저기, 관세보살님이나 부처님 가서, 대가, 오, 잘 되게 해주세요. 천일이 누차 얘기했잖아. 부처님이나 관세보살님은 복주는 양반들이 아니라고. 복주는 양반들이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 잘못 알고 있는 거지. 번짓을 제대로 알고 가지고, 이게 쓰셔도 쓰셔야지. 응? 답이 나오지. 교회? 교회도 마찬가지지. 교회도 현생에 가가지고 오 주요 하나님 나에게 뭐내 사업이 잘 되게 해주세요 그런다고 그 양반이 복주거나 사업 잘 되게 해주는 사람이 아니거든 응? 사람이 아니구나 <laughs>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그걸 아셔야 돼자 응? 여기까지 얘기했어요 자 보세요 <laughs> 우리가 현생을 이렇게 살아가면서 보면은 그거 있어요 특출나게, 특출나게 내가 잘먹고잘 살고 막 위대한 인간이 되고 그러한 지경에 이르지 못하면은 대부분 사람들, 대부분 중생들은 어떻게 해요? 그 무리 속에서 그냥 대충 살다가 이렇게 죽어요, 그냥. 응? 대충 살다가 죽어. 응? 언제 죽는지도 모르고 대충 살다가 그냥 막 죽어, 죽는 거야. 보통 인간들이 그래요. 근데 그 와중에서 우리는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 느낀 게 뭐냐면 야내 팔자는 왜 이러냐? 응? 개똥이, 소똥이, 말똥이 얘네들은 지 아빠도 잘났어, 지네 집구석에 돈도 많어. 어? 그래서 그냥 가만히 앉아서 봐줘. 어제 뉴스인가 네 보니까 재벌 삼세들 그거 뭐 마약 파티해가지고 다 줄줄이 세고랑 쳤다고 뉴스 네 나오더구만. 응? 어, 걔네들은 무슨 팔자로 마약 파티하냐고. 응? 나는 그냥 당장 하루 벌어서 하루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살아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내 팔자가 왜 그런지 거기에서부터 보편적으로 다 의문이, 의문이 출발이 돼요. 응? 내 팔자는 왜 이렇고 내 인생은 왜 이렇까. 그러한 그 의문을 가지고 먼저 출발을 하는데. 현생에 이렇게 태어나가지고 막 맨땅 헤딩하고 개질화를 하더라도 안 되는 건안 되잖아 안 되는 건안돼 어떤 놈은 말이야 코인 막장에 들어갔는데 어떻게 대박 터져가지고 말이야 오늘날 졸지에 벤치 타고 댕기는데 아 어떤 놈은 말이지 있는돈 다 끌어 당겨가지고 코인이 증권이 겨들어갔더니 그 상투사고 그 끝물 타가지고서는 완전히 쪽박 차가지고선 알거지 돼가지고 저기 파산신청하러 법원 간단 말이에요 응? 이왜 그러냐고 그게 왜 나랑 너랑 달라야 되냐고 이 그런 의문부터 시작을 하는데 결론은 뭐요? 팔자지부 뭐. 그 팔자고 결론은 우리가 이름말 얘기하는 업 업이라는 하나의 큰그 음? 카르마라고 그래요 카르마 그 업이라는 것을 본인이 딱 찾다 보면 거기 그 단어에 봉착을 해요. 딱 만나, 딱 만난다고. 그랬을 때, 저번에 천일이 그 페이스북에 그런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응? 어차피 이 세상 망한 거, 어? 아 이번 생 망한 거 대충 살다 뒤져버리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젊은 애들 자주 속인 자주 저인 그러한 얘기라고 했는데, 그때도 천일이 그랬어요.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왜? 이번 생은 망했으니까, 응? 그 망인 이유가 뭐야? 어, 지 팔자고 지 전생의 업이고 이런 게 결탁돼가지고 쫄딱 망했으니, 이번 생은 대충 살고 다음 생을 기약을 하겠다? 웃기는 빤쓰지 무슨 다음 생을 기약을 해. 이번 생을 조졌는데, 다음 생이 있긴, 있겠어? 이번 생 조져가지고, 그냥 대충 살아. 그럼 다음 생은 더잘 산다는 보장이 있나? 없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이번 생은 망했다! 하고 포기를 할것 같으면, 뒤져라, 뒤져라 돈 벌라고 하는 데는 포 포기, 그건 포기할지언정. 그 포기할 전정. 업장 소멸하고 덕을 쌓는 다음 생을 준비를 했는 얘기지. 다음 생을 준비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전생에 업이나 어? 그 잘못으로 인해 가지고 현생 망쳤단 말이지. 이제 알았어. 그러면 현생 돈 버는 건 포기하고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전생에 지은 업장, 그거 뭔지 모르겠어. 그냥 업장이라고 하니까 업장 갖고 그냥 어떻게 생겨먹는지도 모르겠단 말이지. 그랬을 때 그거를 갖다가 열심히 빌어내고 닦아낼 수 있는 청소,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을 해야지. 그러면 어떻게 요 베풀고 남은 위에 헌신하고 좋은 일 하고. 그래서 또 좋은 일 덕을 쌓는 거지. 그래야, 이번 생은 망했으니까, 버린다 하더라도, 다음 생을 기약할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응? 천일 얘기에 그 얘기야. 뭐 알아들으셨죠 음. 자, 이제 원인식 돌아오자고요. 아까 불교, 기독교, 천주교, 우리 그, 저, 무교, 뭐, 줄로 있다고 했작하고 불교 같은 경우는 우리가 중대긴 그렇잖아. 그렇죠. 중대긴 그래. 아 절간에 앉혀서 날마다 목탈식 어떻게 하냐고 그렇다고 뭐 목사노릇 하자니 그것도 뭐 어디 뭐 실학대학 어? 나오고 또안 맞아 또. 천주교 신부도 마찬가지고. 응? 근데 오늘 갑자기 너 제자팔자로 간단 말이야. 야, 너 무당팔자야. 얼마나 좋아? 대박이지, 뭐. <웃음> 이건, <laughs> 무당팔자와 제자팔자는 운명론적인 거거든. 중이나, 중이나, 목사, 신부, 이 사람들도 따지고 보면 다 운명팔자가 그러니까 그걸로 간 거야, 이제. 응? 네, 세세하게 따져보면. 한 건데 그 사람들이 하트간에 일정, 일정한 자격 요건이 있잖아 어? 나이 제한 니고 있고 그3위승 어? 들어가 가지고 열심히 박박 기어 올라가는 단계 승급 단계가 있고 어? 신학 대학을 나와야 되고 뭐 있잖아 이런 게 근데 우리 무속은 무속이는 무당은 신학 대학을 나와야 되든지 말단이 없다고 이거 어? 없어. 그냥, 무당팔자면 되요. 어? 무당팔자. 근데, 무당팔, 무당팔자라고 하면 아주 뒤질라고, 그냥. 뒤지, 어? 뒤, 금방 뒤지는 것 같이 그러는데. 자, 봐요. 음. 우리가, 그, 자, 교회, 아니, 교회나, 성당이나, 그, 기철. 이거는 뭐예요? 허리한말 예배당이야, 예배당. 예배. 예배를 드리는 공적인 장소란 말이지. 절은 누구한테 예배? 부처님한테 예배. 응? 교회는 하나님, 예수님한테 예배. 하나님한테. 천주교는 꼭 하나님 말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뭐 그런 거 있잖아. 그러면, 우리 무속인들, 이 천일같이, 이런 제자 집에, 이런 저기 마찬가지. 신께 예비 올리는 거야, 신께. 신께. 어? 각, 장소가 그런 의미가, 의미가 있고, 여러분들 집안에다가, 목탁, 좋다, 목탁. 목탁이나 불경, 염주, 불상. 이런 걸 집에 놓고, 이렇게 누가 예를 올린다고 했을 때, 그거 뭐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잖아. 없어. 오히려 못 하는 것들이 바보지. 자, 그 저기 그 성모 마리아상, 묵주, 그거 놓고 집안, 집안 있는다고 뭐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 없잖아. 어? 예수님 십자가 갖고 그, 이게 뭐, 가시관 쓰고 막, 이렇게 매달려가지고 있는 거. 응? 그런 십자가 걸어 놓고, 집에 성경책 놓는다 래가지고 그거 뭐라고 한 사람이 있어? 없지. 없는 거야. 대신 우리 무속에서, 우리 할머니 단지, 응? 옥수그릇. 우리도 무속 대표적인 그거니까. 옛날 엄마들, 할머니들, 응? 정화소 장톡대에 떠놓고 빌었으니까. 옥수그릇 놓고, 할머니 단지 하나 놓고. 그 뭐라고 한 사람이 있나? 그건 있다고. 뭐 난리 쳐 지랄리 엠병을 떨어. 어? 금방 돼질 것 같지. 참 인간들이 미련, 미련 싸가지 방탱이라고, 그게. 저 집불도 모르면 가만히나 있지. 응? 그 똑같은데. 응? 똑같은 거야. 다를 게뭐 있어? 어, 업장, 업을 닦고 덕을 쌓고, 우리가 집안에 어? 목탁이나 불상이나 불경이나 이런 걸 놓고 응? 산다 진짜 이거야그 이유가 뭐겠어? 간혹 가다가 뭐, 응? 그 저기 부처님이나 그예 저기 저기 가슴보살님. 가피를 말해가지고, 그때 그건 아니고, 자기가 그 말씀을 따라간다는, 배우겠다는, 그런 식으로 취지가나가야 되거든. 응? 십자가나 성문 마리아나 묵주나 다 똑같아. 대신 뭐라겠어? 우리 무속신앙은 기복신앙이라겠어. 우리 무속신앙은. 칠성신께 빌었거든. 삼신, 삼신할 만인데 빌고. 응? 그렇게 살아. 무당이라고 해가지고, 자, 조금 더 깊이 들어가요. 무당이라고 해가지고, 이 천일이 몇번 얘기하는 얘기들이 있어요. 전부 다 앉아가지고, 이렇게 점을 보거나, 구슬하거나, 팔자가, 그러느냐, 아니라고. 아니요. 우리가 무속인을 퉁 쳐가지고, 무당, 이렇게 하는 것 뿐이지. 무당의 종류나 저기도 많이 있어요. 달라다. 열심히 빌고 그게 뭐야? 업장 소멸이요. 열심히 빌고 열심히 덕을 쌓고 응? 그렇게 가야 될 무당이 있고 오늘 응? 그렇게 가야 될 무당이 있어. 그리고 또 무당판에서 진짜 칼춤을 추고 응? 놀아야 될 무당이 있고. 앉아가지고, 이렇게 전보고, 사람들한테 기룡화복을 알려줘야 되는 그런 무당도 있고, 바 어? 많다고. 많어. 그걸 무당하니까 전부 다막 지일에 날리치고 지랄 예명 날날리치고 뭐 그거 아니라고. 그렇게 하지 말으라고. 미체를 미르는 거라고, 그게. 무당하면은 전부다 뭐 신복을 입고 무복을 입고 쿵짝쿵짝쿵짝 뛰어댕, 그거 아니라니까. 누구나 구판 나서냐. 그것도 아니야. 다 다르다고. 그러니까 무당 팔자라고 하면 벌써 죽는 소리부터 하지 말라고 응? 머리 깎고 너중이 될래? 아니면 너 집에서 너 그냥 불쌍 모셔놓고 그냥 목탁 치면서 예불이나 고 살을래? 그러면은 여러분들 어떻게할 거야? 아이고, 나 중부대요. 이 소리 나오지. 중부다지. 절간에 안 간져가지고 날마다 목탁 치고 말이 머리 깎고 승복 입고, 응? 그지랄라고 돌아다니겠어? 그거랑 똑같다고. 그거랑 똑같아. <laughs> 천일이 얘기를 했어요. 왜, 무당, 팔자, 제자 팔자면 대박이냐. 이제 이 본론이 나오는 거예요. 볼론 천일이 늘얘기합니다마는 전생에 죄가 많고 업이 많아서 무당 팔자인 거예요. 돈 벌어먹고 띵까띵까 살아라고 무당 해먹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 무당 팔자라고 했을 때, 내지는, 어, 나 무당 할래요. 이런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뭐냐면은, 전부 돈 벌어 먹을 생각부터 해. 어? 야, 너 이거 대박이야. 너군몇번 하고 말이 전부 가면 이제 또 떼돈 벌어. 이따위 생각부터 가지고 출발을 하니까, 안 맞는 거야. 안 맞아. 아니, 지가 죄가 많고, 업이 많고, 그래가지고서는 열심히 빌고 기도하고 가들될 팔자가 어디에 떼던벌 생각을 하냐고. 그게 잘못된 거예요, 그게. 무당, 제자, 종류가 많다고 다다르다그랬어요 다, 어? 무당 팔자, 제자 팔자. 남들은 내가 업이 뭔지, 왜내 팔자가 이런지 몰라. 근데 나는 그 팔자들은 안단 말이에요, 그 스스로가. 또 알아야 되고. 그랬을 때 그들은 점을 보고, 굿판에도 구슬하고 뛰고, 칼춤추고, 그러라는 게 아니야. 물론 그, 우당 제작감들 중에 그런 제자가 있기는 있어요. 근데 그게 열 명이면 열명 10명 다냐? 아니고, 열 명이면 두세 명 있을까? 어? 그분이 안 돼. 나머지는 뭐다 빌고 가면 돼요 빌고 가면 돼요 집안에 할머니 한번 무셔 놓고 옥수수 그릇도 놓고 응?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내 업장을 벌어내고 닦아내면서 선심 착한 마음으로 선행 착한 일을 행한단 말이지 그러므로서 어떻게 해요? 현상은 내가 찌그러졌고 이미 망했다 할지언정 다음 생을 기억할 수가 있잖아. 다음 생을. 다음 생은 그렇게 잘 살았을 때, 다음 생은 비로소 현생보다 더 나은 그런 인생을 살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아셨죠? 그러니까, 어제 영상에서 천일이 못할 것 같으면 아예 하지 말아라, 했던 게 뭐냐면, 괜히 빌고 간다고 그래가지고 했다가, 응? 신들과 약속했다가, 신들과 같이 빌고 가겠다고 약속해놨다가, 이두저도 아니면은, 오히려 더 혼나니까 하지 말아라, 는 거였었어요. 응? 오히려 하지 말아라. 결론이에요, 결론. 응? 결론. 내가 무당팔자고, 응? 제자팔자요. 아, 근데 야, 얘기하는 거보니 전생에 내가 어이 많았대. 응? 이걸 풀고 가야 됐냐? 그럼 어떡할까? 그럴 때, 여러분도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요. 우리 과거에 잘못한 걸막 회개하고 반성하고 뉘우치잖아. 응? 옛날에, 내가 잘못했어? 어, 내가 그때 왜 그랬지? 반성하고. 아, 다음부터는 안 그래야지. 응? 결심하고. 그러면서 나보다 더 못한 이웃을 도와줘. 살펴주고. 바로 그게 뭐야. 그게 바로 업장섬이라고 또닦는 일이에요. 그게 바로 뭐야? 그게 무당의 일이에요, 그게. 제자의 일이고. 응? 그게. 그게 옛날 도인들이 가장 기본적으로는 뭐냐면은, 내 스스로를 닦아내는, 도가 뭐, 닦는 거예요. 응? 우주의 진리와 이치를 깨달아서, 그거를 내 삶에 대입시킨 후, 어떻게? 내 생활을 윤택하게 하고, 다음 생활 조금 더더 더 나은, 그런 위치로 올리고자 하는, 그게 바로, 도인의 생활이고, 응? 바램이었던 거예요, 바램. 아셨죠 무당 팔자 제자 팔자 그냥 덮어놓고 그냥 죽네 사네 그냥 하네 무너네 그러지 말고 정 못할 할, 자신 없는 사람은 그렇게 근데 그걸 오늘은 옥수수 떠놓고 그냥 인사하는데 내일은 안 하고 이럴 것 같으면 하지 말라는 거야 변함없이 좋은 일을 하는데 오늘은 좋은 일 하고 내일은 좋은 일안 하고 오늘은 좋은 일 하고 내일은 나쁜 일 하고 이럴 것 같으면 하지 말으라는 거지 그게 아니고 어차피 난 현생은 이렇게 망쳤으니까 다음 생은 정말로 더 재밌게 잘 살아 봐야 되겠다 그럴 것 같으면 현생에 이 쌓은 업 전생에 내려온 이업다싹까내고 털어내고 그렇게 하실 수 있는 자신 있으면 하란 얘기지. 대박이라는 거지. 아셨죠? 오늘 저는 얘기 여기까지. 여기까지요 궁금한 거 있거든. 물어봐요. 궁금한 거 있거든. 무지랭이로, 무지랭이 아무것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응? 살다가, 이름 없이 살다가, 그냥, 죽을 때 몰라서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죽고 그렇게 허접한 인생을 살다가 죽느니, 이 세상이 왔으니까, 뭐래도 하나 건져가야 될거 아니야. 뭐래도. 응? 뭐래도 하나 건져야 될거 아닌가벼. 그게 뭐야? 내가 현생에 이렇게 살 수밖에 없는 그 이치를 깨달아서, 깨달아서, 업장 소멸을 하고 덕이라도 쌓고 죽으라고. 덕이라도 쌓고 죽어. 그래야 어떻게. 그래야 다음 생을 조금이라도, 약간이라도 기대해 볼수 있잖아. 응? 어? 현, 현생도 허접하게 살아. 현생 쫄딱 망해. 내 생에 기대할, 쌓아놔, 미리 쌓아놓은, 쌓아놓은 덕도 없어. 그러면 다음 생 어떻게 살을 거야? 다음 생 기대할 수는 있겠어? 아, 기대는커녕 저 밑바닥으로 안 떨어지면 다행이지 아셨죠? 오늘 이얘기 오늘 천일이 눈을 이염부렸어요. 응? 천일도 참 눈을 이염부하는 거야. 어? 또랑치고 하지 않고 <웃음> 여기까지입니다. <웃음> 또랑치고 그게 맞나 모르겠다만 아무튼 여기까지.